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칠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팔 년식 현대 NF소나타 엔이십 디럭스 기본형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이백오십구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칠 년 팔월 십삼일 출고 이천팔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팔십이 킬로미터. 보시면 이제 교환된 곳이 조금 있죠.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있음 나와 있는데 이 뒤엔다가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유사고로 나오는 거고요. 본넷이랑 이제 운전석 앞엔다, 그리고 조수석 앞문 이렇게 교환이 된 거는 단순 교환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들이고요. 뒤엔다는 이제 탈부착이 불가능해요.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들은 부품 볼트를 풀어서 떼고 끼고 볼트 닫고 하면 이제 단순 교환 무사고로 되는데, 볼트가 없으면 이제 잘라서 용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큰 사고가 있었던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한 거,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오일 누유, 어, 여기 실린더 헤드 개스켓에 이제 미세 누유 체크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누유는 아니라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정도 연식에 이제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리를 했으면 이제 누유가 없는 건데 이제 이 정도는 다 체크가 되어 있고요. 이제 만약 방문을 하시면 누유가 아니라는 거 확인을 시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카센터 가서 다 차량 띄워보고 점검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멀쩡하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이사항은 뭐 교환 조금 있고 이제 단순 접촉 사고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 사진, 여기는 앞좌석, 뒷좌석, 네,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팔십삼 킬로미터. 네, 그리고 스마트키는 아니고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오토미션, 오디오는 따로 장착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 당시에는 오디오를 따로 구매해서 장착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 네, 이렇게 뭐 타이어는 새 거네요. 완전 새 거고, 휠은 뭐 끝부분 살짝 기스 있는데 이 정도면 깨끗해 보입니다. 깨끗한 것 같고, 네, 이렇게 네, 사진까지 보여드렸고, 연식 대비해서 너무 깨끗하죠. 우선 가장 큰 장점은 타이어 아닌가 싶어요. 타이어 아닌가 싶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칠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팔 년식 현대 NF소나타 엔이십 디럭스 기본형 등급 차량입니다. 단순 접촉사고는 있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 이제 가죽 시트, 열선 시트, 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 차량의 장점은 새 타이어. 새 타이어 값만 해도 이 금액에 해서 새 타이어에다가 이 차, 이런 차량들을 이백오십구만 원에 구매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주행거리도 많이 안 탔고 관리는 잘 된 차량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